기본 요금이 있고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그냥 상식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뭐 좀 간단하게 제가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우리나라에서는 개인들이 전기를 생산해서 국가에 또는 그 기업에 파는 것을 허용을 하는 몇 개 안 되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제 그 전기를 팔 때 단위가 우리가 좀 영어로 이제 이 대해서 조금 생소한 부분이, 제가 몇 번 언급했던 SMP라든지 REC라든지 또 뭐 한전 연계 용량이라든지 뭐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것은 뭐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니고, SMP라는 것은 이 한국전력이 우리 전기 생산 사업자로부터 사올 때 도매 가격을 SMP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도매 가격이 있으면 소매 가격이 있을 텐데, 소매 가격은 저를 포함해서 우리 국민들이 다 한국전력으로부터 사서 쓰는 가격이 이 전력 소매 가격이고, 저희들은 파는 입장이기 때문에 전력 도매 가격입니다. 그게. 그래서 물론 이제 이 원래의 그 용어에 따른 이름은 또 따로 있죠. 뭐 Systematic Marginal Price로 해가지고 그게 이제 뭐 어떤 약자죠. 약자고, 그다음 이제 REC라는 것은 우리가 Recycling Energy Certification 해가지고 재생 에너지 증서다. 뭐 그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데, 이것은 이제 탄소를 발생시키는 뭐 화력 발전소라든지 뭐 그런 그 이 발전소에 비해서 탄소를 발생시키지 않고 환경 친화적으로 전기를 생산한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어떤 보상 차원에서 주는 증서죠. 증서. 유가증권인데, 그게 이제 REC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태양광 발전소를 설립해서 이제 얻는 수익이 한전으로부터 기본적으로 그 얻는 SMP. SMP는 이것은 고정 계약을 하든 안 하든 관계없이 똑같은 가격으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되는 게 이제 REC죠. 그 REC는 우리나라에서 500메가와트, 연간 500메가와트 이상 발전하는 발전소 운영하는 회사가 의무적으로 신재생에너지 공급 인증서를 발급받아서 한국전력에 제출해야 되는데, 그게 아직 그 우리나라 발전소 500메가와트 이상을 발전하는 발전소가 지금 23개인가 4개인가 그럴 건데, 거기서 자기들이 따로 또 태양광이나 풍력을 운영을 해가지고 그 인증서를 발급받아서 제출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희들 같은 개인 또는 법인 사업자들에게 이제 REC를 구매를 해서 이렇게 그 수익을 가지고 SMP, 즉 전력 도매 가격과 합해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고정 가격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 이제 현물로 REC를 파는 수가 있는데, 현물은 지금 그 인터넷으로 한국전력거래소에서 화요일과 목요일 매주는 하지 않습니다. 매일 하는 것은 아니고 매주 화요일, 목요일 우리 주식 시장에서 주식 사고 파는 거하고 똑같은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샀다가 팔았다가 뭐 그렇게 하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판매를 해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태양광 발전 사업자는 SMP하고 REC의 합계 수익으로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소득을 합하면은 대략 이제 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최하 한 9%에서 최대 한 20%까지 이렇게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예.
요 지붕에 요 200km, 200평에다가 100kW 하는 데는 평균 비용이 얼마나 드나요? 그거 설치 비용이?
예, 그 100kW 발전소가 이제 토지 같은 경우는 이제 토목공사 비용이 들기 때문에 비싸고, 그 공장이나 축사는 별도의 토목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토목 비용이 보면은 상당히 많이 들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이제 그걸 제외하고 기존에 있는 그 구조물에다가 이제 이 올리는데, 맞아 구조물이 이제 좀 약하다고 생각이 되면은 이제 또 이제 컬러 강판을 또 덧붙이죠. 덧붙이면 이제 비용이 좀 100kg당 한 1,000만 원 정도 더 듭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비용을 들이지 않고 만약에 그대로 이제 이 세우게 된다면은 뭐 쓰는 제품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한 1억 정도면은 모두 다 해결이 된다고 뭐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요즘 만들어지는 축사나 공장은 거의 그 구조물의 어떤 보강을 하지 않아도 그대로 이제 씌워도 되는 구조입니다. 이 축사 같은 경우는 뭐 아주 튼튼하게 돼 있기 때문에 전혀 어떤 뭐 보강 뭐 공사를 한다든지 할 필요가 전혀 없죠.
1억 들여서 매월 평균 한 270에서 300만 원 받는다는 거는 엄청난 수익인데, 우리가 1억을 예금하게 되면 월 30만 원 받을까 말까 하던, 월 30만 원.
예, 예. 최소 300억 정도로 보면 돼요. 아, 그렇죠. <laughs> 예. <laughs> 맞습니다. 비교가 안 되죠. 10배죠, 10배.
예, 예,
실제 제가 그래도 명식이 그 우박사님이 운영하는 채널에 와서 이런 걸 거짓말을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그걸 직접 확인하시고 찾아보시면 됩니다. 축사는 진짜 수익이 좋았습니다. 예.
예, 오늘 뭐 좋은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하여튼 이 그 영상을 보시고 나면 또 많은 그 처음 하시는 분들이 궁금한 점도 많고 또 기존에 하시는 분들도 또 애로사항도 있고 그러면 우리 또 태양광 기업인 협의회 정진규 회장, 정진규 회장님이 이제 좀 답변을 잘 해주시라 믿고, 우리 또 우리 정 회장님은 학교 또 교육자 출신이라서 이 잘 그 설명을 또 잘 하시고 뭐 이 공부도 또 많이 하셨기 때문에 아주 잘 했습니다. 오늘 그 기초적인 개념 SMP가 Systematic Marginal Price, 그죠?
Marginal price.
체계적인 한계 가격, 그죠? 그렇게 그 기본 가격 그런 개념이고, REC가 Recycling Energy
계통 한계 가격이라고 이제 하죠. Recycling Energy Certification. 신재생 에너지 인증서.
예, Certification 인증서, 그죠?
네.
그러니까 이제 탄소 절감의 대가로 좀 정책적으로 좀 보너스를 주는 그런 메리트 가격이네, 그죠?
그렇죠. 예, 예.
그런 걸 하여튼 두 개를 합쳐 가지고 이제 소비자가
예, 예. 사업자가 얻는 수익입니다.
전기 사업자가 도매 가격을 받게 되는 거네, 그죠?
예, 예.
예. 이게 그러면 또 뭐 10년 고정 계약이냐, 뭐 변동 계약이냐, 뭐 이런 것도 또 달라지는 거.
변동계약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고, 고정계약을 하느냐 마느냐 이제 이건데,
예. 아,
지금 이제 그 고정계약을 하게 되면은, 수익이 제가 말씀드린 수익보다 한 10% 더 좀 작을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변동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이제 SMP와 REC가 아주 내려버리면 물론 우리 고정계약을 하지 않은 것보다 더 값이 작겠죠.
예. 예.
근데 이제 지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주장하는 것이 앞으로 전기 수요가 폭증을 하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거죠.
예.
예.
그럼 지금이 이제 2024년 딱 5월 지금 한 하순인데요. 요 시점에서 이제 앞으로 또 뭐 계속 변동이 되겠지만 요 시점에서는 고정 가격이 유리합니까? 아니면 고정 가격 안 한 게 유리합니까?
고정계약을 안 하는 게 훨씬 유리하죠.
아, 지금은요.
예, 예. 고정계약보다 지금 가격이 한 30% 정도 더 많이 받습니다.
왜 그렇게 됐죠? 전기 사용량이 많아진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전기에 대한 수요가 폭증을 했고,
음, 음,
그리고 이제 뭐 폭증을 한 그게 이제 제일 큰 원인이고, 그다음에 이제 이 전 세계적인 그 기후 위기에 대응해서 다른 나라에서 이제 수입을 할 때, 우리나라부터 수입을 할 때 그 수입되는 생산품에 대해서 신재생 에너지, 즉 탄소를 발생하지 않는 에너지를 가지고 생산한 것만 자기들이 수입을 하는 겁니다.
예. 예.
그게 지금 삼성전자도 그렇고 현대도 그렇고 뭐 LG도 다 마찬가지죠.
예.
다른 나라에서 생산되는 모든 에너지는 100% 지금 신재생 에너지로 만들었다는 것을 다 도장을 찍어갖고 지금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만 지금 이런 거예요.